비상대책위원장을 맡고 있는 겸하고 있는 원내대표 송언석입니다. 먼저 지난달 집중호우로 삶의 터전을 잃은 충청 그리고 호남 지역의 피해 주민분들께 깊은 위로의 뜻을 전합니다. 피해 복구가 완료될 때까지 당 차원에서 최선을 다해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역사를 돌아보면 나라가 위기에 처할 때마다 항상 희생과 헌신으로 나라를 지켜주신 힘이 바로 이곳 애국 충절의 고장 충청도와 양무 호남, 시무국가 호남에서 나왔습니다. 특히 모레는 8월 15일 8.15 광복절입니다. 충청과 호남을 비롯한 전국의 순국선열 애국지사들께서 일제의 침탈에 맞서 목숨을 걸고 싸웠기에 바로 오늘 지금의 대한민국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광복절을 앞둔 지금 그 숭고한 정신이 더욱 깊이 다가옵니다. 그런데 이재명 정권은 광복 80주년을 맞이하는 이때 위안부 피해자 후원금을 횡령했던 파렴치범 윤미향 전 의원을 사면한다고 합니다. 광복절을 모욕하고 순국선열을 능멸하는 사면권 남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요즘 더불어민주당에서는 호남의 정치인 한 분과 충청의 정치인 한 분이 국민들의 속을 썩이고 있습니다. 전라북도 출신 4선 중진 국회의원, 국회 법사위원장을 맡았던 이춘석 의원은 보좌관 명의 계좌로 주식을 거래를 했습니다. 차명 주식 거래, 명백한 범죄 행위입니다. 그런데 이춘석 의원은 이재명 정권의 국정기획위원회에서 AI 정책을 총괄을 했습니다. 정부에서 AI 정책을 발표하자마자 20분 만에 관련 주식을 팔아치우면서 매각 차익을 이루었습니다. 공개되지 않은 내부 정보를 이용한 투자라면 그 자체로 이것은 중대 범죄에 해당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미공개 정보 이용, 타인 명의 주식거래, 사모펀드 범죄자인 정경심 교수도 사면했습니다. 지금 이재명 정권은 이춘석 의원을 꼬리 자르기 쇼를 하고 있지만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정경심 교수처럼 슬그머니 사면해 줄 게 뻔합니다. 이재명 정권은 쇼는 그만두고 이춘석 게이트 특검을 즉각 수용할 것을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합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이분이 야당의 당대표라고 했습니다. 지금 집권여당의 당대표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과연 청풍명월 양반의 고장 충청 출신인지 의문이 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분은 과거부터 온갖 막말, 고함, 비아냥으로 가득 찬 품격이라고는 조금도 찾아볼 수 없는 정치인이었습니다. 그러더니 요즘은 악수는 사람과 하는 것이라면서 야당과 악수도 하지 않겠다, 대화도 하지 않겠다, 야당은 말살시켜야 된다고 막말을 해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용납되시겠습니까? 제가 집권 여당의 당대표가 되었으면 소인배적인 언행은 중단하고 대인답게 포용의 정치, 공존의 정치를 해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듣지 않습니다. 이런 무지막지한 집권 여당 대표 우리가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처럼 호남과 충청의 자존심을 엿보이는 더불어민주당 집권 여당으로서 자격이 없습니다. 이 자리에 모이신 충청 호남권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서 본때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하실 수 있겠습니까? 감사합니다.
한 가지 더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무도한 특검이 우리 당의 중앙당사를 압수수색하러 와 있습니다. 우리 당의 전당대회 일정 그리고 오늘 대전에서 충청권과 호남권의 합동연설회가 있다는 것은 이미 공지 사실인데 우리 당의 핵심적인 당원 여러분들과 후보자와 당 지도부가 다 이곳 대전에 모여 있는데 우리 당의 심장이라 할 수 있는 중앙당사에 압수수색하러 쳐들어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있어서 되겠습니까? 특검을 앞장세운 이재명 정권의 극악무도한 야당 탄압 정치보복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당대표 시절을 포함을 해서 지난 대선 기간 내내 협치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당대표가 된 정청래 당대표는 야당 말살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서로 역할 분담을 하기 위한 약속 대련인지 아니면 대통령과 집권 여당 당대표 간의 불협화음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예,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지금 이곳에 우리 많은 당원 동지들 모여 있습니다. 오늘 당대표, 최고위원 그리고 청년 최고위원에 대해 지지하는 후보자는 다르겠지만 무도한 이재명 정권의 야당 탄압에 대해서는 모두가 똑같은 생각일 겁니다. 한 목소리로 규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선창을 하겠습니다. 후렴구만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야당 탄압, 정치보복, 압수수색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전당대회 재뿌리는 압수수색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아무리 극악무도한 저들이 우리를 탄압하고 죄를 뿌려도 우리는 당당하고 의연하게 하나 되어 단결된 모습으로 전당대회를 아름답게 치러냅시다. 함께 합시다, 여러분. 오늘 이곳 대전에서 합동연설회를 마친 이후에 우리 당대표 후보자님, 최고위원 후보자님, 그리고 청년 최고위원 후보자님들과 함께 우리 당 지도부와 선관위원, 그리고 우리 의원님들, 당협위원장님들 모두 중앙당사로 가서 극악무도한 특검의 무차별적인 야당 말살형 압수수색에 대해서 강력히 규탄할 예정입니다. 모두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